안녕, 여름만 되면 피부 때문에 고민이라고. 칙칙하고 답답한 피부, 이제 안녕. 오늘 하루만에 맑고 투명한 피부를 만드는 마법 같은 비법을 공개할게. 준비됐지? 자, 그럼 시작해볼까? 일 단계 아침 세안 꼼꼼하게. 아침부터 무슨 세안 타령이야 라고 생각했지? 땡. 아침 세안은 밤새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고 피부를 깨끗하게 정돈하는 데 필수야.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헹구고 자극 없는 세안제로 꼼꼼하게 씻어내자. 뽀송뽀송한 피부는 기본 화장이 착 달라붙는 마법까지 경험할 수 있을 거야. 이 단계 수분 폭탄 투하. 여름철 피부는 쉽게 건조해져. 자외선에 노출되면 수분 손실은 더욱 심해지지. 그래서 수분 공급이 생명이야. 세안 후에는 수분 에센스, 수분 크림을 듬뿍 발라. 피부 속까지 촉촉하게 채워주자. 특히 냉장고에 넣어둔 수분팩을 사용하면 진정 효과는 물론 시원함까지 더해져서 꿀 피부를 만들 수 있어. 삼 단계 자외선 차단은 선택 아닌 필수. 선크림 귀찮아 라고 외치는 사람들 정신 차려. 자외선은 피부 노화의 주범이야. 꼼꼼하게 선크림을 발라주지 않으면 여름 햇살 아래에서 피부는 금세 엉망진창이 될 거야. 외출 삼십 분 전에 넉넉하게 펴 발라주고 이십삼 시간마다 덧바르는 거 잊지 마. 톤업 선크림을 사용하면 자연스러운 피부톤 보정 효과까지 얻을 수 있다는 사실. 사 단계 물, 물, 물. 마법의 물. 물 마시는 게 피부에 그렇게 좋아 라고. 정답. 물은 피부 속 노폐물을 배출하고 수분을 공급해서 맑고 투명한 피부를 만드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 하루 이 일 이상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피부 속부터 촉촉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야. 맹물이 심심하다면 레몬이나 오이를 넣어서 마셔도 좋아. 오 단계 잠들기 전 꿀잠. 피부 미인은 잠꾸러기라는 말 들어본 적 있지? 잠자는 동안 피부는 손상된 세포를 재생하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 늦어도 십일 시 전에는 잠자리에 들고 칠십팔 시간 충분히 자는 게 좋아. 꿀잠을 자기 위한 나만의 루틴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지? 자, 어때? 오늘 알려준 비법들 생각보다 어렵지 않지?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서 여름에도 맑고 투명한 피부 미인이 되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